그래서 청심환을 하나 더 먹고 <laughs> 화장실 한 번 더 갔을 것 같고.
우리 배우분들과 감독님이 무대 위에 오르셨는데요. 오늘 정말 많은 기자님들, 취재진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셨어요. 자, 우리 박신혜 씨부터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콜에서 서연 역 맡은 박신혜입니다.
네, 전종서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콜에서 영숙이 역을 맡은 전종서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전종서 씨는 감독님도 3번 보셨다는 그 영화 버닝으로 단번에 영화계 블루칩으로 부상을 했죠. 영화 콜에서 자신의 끔찍한 미래를 바꾸기 위해서 폭주하는 살인마 영숙 역을 맡으셨는데 이게 감정적으로 쉽지 않은 역할이었을 것 같아요. 촬영하시면서 어려운 점은 없었는지 고민도 많았을 것 같고요.
네, 영숙이라는 캐릭터가 어쨌든 항상 감정이 과열되어 있고 공격적인, 과격하기도 하고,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늘 네, <laughs>
표현하는 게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랬었는데 감독님이랑 사전에 책에 대해서 얘기를 되게 많이 하고 했던 게 도움이 많이 됐고요.
예.
촬영할 때는 그래서 서로 그냥 많은 대화가 없이 작은 사인들로도 알아듣고 차리고 이렇게 하면서 수월하게 촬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 전에 워낙 교감이 있었기 때문에. 아니, 평소의 모습은 참 차분하고 아까 대기실에서 김성령 씨를 보자마자 안기는 모습은 정말 그냥 딸 같은, 정말 진짜 동생 같은 그런 모습이었는데 영화에서 너무나 강렬합니다. 최근에 할리우드 진출 소식을 또 전해주셨어요. 어떠셨나요? 소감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종서 씨.
네, 할리우드를 가긴 했지만은 네, 저는 콜 촬영이 정말 너무 재밌었고요. 네.
일단 콜에 모든 걸 걸었다.
<laughs> 죄송해요. 너무 떨려서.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또 할리우드에서 더 잘 되길 바라시면서 일단 콜이다.
네. 저는 한 시간 전으로만 돌려가지고
네, 1시간 전.
그래서 청심환을 하나 더 먹고 <laughs> 화장실 한 번 더 갔을 것 같고.
그 청심환 오늘 드시긴 했죠?
네, 먹었어요.
근데 하나 드셨죠?
네.
하나를 더 먹었어야 되는데 지금 너무 긴장되고 떨린다라는 아주 솔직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네.
대기실에서부터 바들바들 떨더라고요. 오늘 진짜 긴장을 많이 한 게 많이 느껴져요.
그렇죠. 또 공식 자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종서 씨, 김성령
네.
근데 사실 현장에서는 전혀 떨지
씨.
네.
않았어요. 종서는 누구보다도 대범했고, 저 친구 처음 버닝에서 영화에서 보고 사실 처음 보잖아요.
정말.
그렇죠.
약간 굉장히 반항적인 이미지고 여러 가지 그런 이미지가 있는데 굉장히 성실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정말 사랑스러워요.
그렇죠. 예.
성실하게 안 보이는데 굉장히 성실했어요. 성실하고 굉장히 열심히, 네, 굉장히 성실하고 열심히 하고.
굉장히 성실하다. 근데 뭐 성실한 걸로 치면 우리 김성령 씨 둘째가라면 서러운 분이신데 바꿀 수 있는 기회.
네, 저는 그냥 약간.
박신혜 씨와의 호흡은 어땠어요?
네. 초반에 이제 제가 저의 분량을 먼저 많이 찍었었어요. 근데 어쨌든 제가 정말 많이 먼저 찍었었는데 영숙이가 주로 공격을 하는 쪽이고 이쪽에서 수비 내지는 방어를 초반에는 그래요.
하는.
그런데 이제 제가 어느 정도의 에너지로 해야 이게 맞을 것 같은지에 대한 가늠이 사실 잘 안 됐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그냥 막 달렸던 것 같아요. 어느 순간부터는. 근데 이제 아까 언니가 말씀하신 것처럼 중간중간 이제 전화 때문에 서로 촬영장에 방문을 해서 그때 이제 저는 연기를 볼 수 있었는데 다 영화가 완성된 걸 보고 나니까 서연이가 영숙이와의 에너지가 많이 비례했던 것 같아요. 서로. 그래서 호흡적인 부분에 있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궁합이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그렇죠. 예.
네.
서로 마주보고 연기한 게 아닌데도 서로 또 촬영이 없는 날에도 가서 응원도 하면서 지켜보면서 그 텐션과 호흡을 맞췄다라는 게 두 분의 또 호흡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감사합니다. 종서 씨는 뭐가 제일 기억에 남으세요?
저는 영화상의 장면 중 하나였는데
네.
하루 종일 그 장면만 찍었던 날이 있어요. 근데 촬영을 시작을 해야 하는데 감독님이 아무런 direction을 주지 않으시고 부탁한다고 하시고 PD님이 갑자기 데리고 세트장 밖으로 나가셔가지고 힘내라고 하시는 거예요.
믿는 거지. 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저도 하는데 이제 그 장면은 잘 마무리가 됐는데 결론적으로 그래서 제가 나중에 지금까지도 감독님한테 그때 왜 그랬냐고 <laughs> 여쭤보는데 그 상황에 대한 비하인드가 있었더라고요. 그게 계획이었대요. 그래서 근데 그냥 그렇게 자유롭게 항상 저를 촬영장에서 두셔서 좀 창의적인 것들, 아이디어가 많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방금 말씀드린 부분이었던 것 같고요.
그렇지. 감독님은 아셨던 거죠. 가장 큰 힘은 전종서라는 거를.
극중에서 맡은 캐릭터가 또 어떤 실제와도 조금은 뭐 닮은 부분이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떤 부분이 좀 비슷하다고 생각하셨는지 궁금하고요. 또 배우들한테 공통으로 질문 드리면 20년 전에 이 과거가 배경이잖아요. 그래서 뭐 세트나 뭐 미술 소품 뭐 그런 것들 중에 특별히 인상 깊은 게 있으셨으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영숙과 닮은 점.
끈질긴 거 뭐 이런 거 닮은 것 같아요.
끈질긴 거.
끈질긴 거 광기 같은 것도 같은 형태는 아니더라도 저는 한번 이렇게 꽂힌다고 해야 하나? 그러면은 되게 오래가는, 네, 끈질긴 것 같아요. 그게 영숙이가 가진 거. 그리고 캐릭터적인 거지만 불안, 영숙이가 가진 것 중에 가장 큰 게 불안이었는데 불안, 그런 성격도 조금 닮은 것 같고요.
저 인간이 가진 감정들이죠.
네. 네.
거기에 또 장점으로 치자면 끈기가 있다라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자, 20년 전에 세트. 종서 씨는 신기했던 소품 없어요?
신기했던 소품은 인상적이었던 건 없는 것 같고, 곰돌이가 많이 나와요, 영화에.
곰돌이.
곰돌이 관련된 게 되게 많이 <laughs> 나오는데, 영숙이의 캐릭터가 천진난만하고 순수하다는 부분에 좀 도움을 주기 위해서 감독님이 일부러 넣은 요소들이라고 들었어요. 근데 곰돌이가 기억이 많이 남아요. <laughs> 네.
곰돌이.
미스터리한 모습, 영숙의 좀 미스터리한 모습이 좀 버닝의 혜미 캐릭터와 많이 닮은 것 같아요. 감독님께서 N차 관람까지 하셨다고 하신 것처럼 많이 닮았는데 좀 다른 것보다 좀 눈빛이 좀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옆에 포스터도 있는데 눈빛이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묻고 싶은 거는 이제 신인으로서 좀 한 가지 캐릭터에 묶이는 것에 대해서 좀 걱정은 없으셨는지, 좀 내가 좀 버닝 또 캐릭터 연장선이라서 이 작품은 좀 선택하기 좀 그렇다 그런 생각은 없으셨는지.
기자님 질문은 영숙 안에 또 혜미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건데 분명히 또 차별점도 있겠지만 어떻습니까? 이렇게 스릴러 장르.
이게 버닝이라는 영화랑 콜이라는 영화 제가 한 두 가지 다른 캐릭터가 이게 공통점이 있다라는 생각은 사실 안 했었고요. 그래서 그게 겹치는 데에 있어서 선택을 하는 거는 고민을 안 했었어요. 되려 너무 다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네.
전혀 다르다. 그래서 혜미와 영숙은 전혀 다른 캐릭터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 기자님이 두 번이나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네.
눈빛이 대단하다. 눈빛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대단한 눈빛. 지금 나오고 있는 건가요? <laughs> 네. 대단한 눈빛. 예. 이따 포토타임에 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또 혹시 질문 있으신 기자님, 네, 정면에 왼쪽입니다.
예측불허, 종서 자체가 예측불허 했었거든요. <laughs> 어떻게 연기할지도 모르겠고 그 새로운 열정, 제가 보면서 굉장히 힘을 얻고 되게 리프레시 할 수 있었던 그 뭐 수많은 액션씬 같은 거를 어떻게 보면은 요령 없이 리허설을 했던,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리허설은 이 정도 하고 본 액션 때 이 정도 하고 이런 게 있는데 종서는 그런 게 없어요. 리허설도 본 것처럼 몸을 사리지 않고 온몸에 다 멍이 들 정도로 리허설인데 왜 저렇게 세게 문을 세게 두드리지? 여기가 아프지 않나? 이런 염려가 될 정도로. 근데 반면 그런 걸 보면서 저도 굉장히 새로운 자극을 받고.
그렇죠.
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조리 있게 대답을 잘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죄송하고요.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영화 진짜 재밌으니까 개봉하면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